오늘은 이렇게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고 있는 짱구 피크닉 피규어 요 풀박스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개당 4,500원이고 10개 45,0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저는 김포라서 김포페이 충전한 다음에 요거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45,000원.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개봉을 했던 리멘트에서 나왔던 짱구. 제가 예약가로 51,000원에 구입했던 제품입니다. 크기 거의 리멘트 요즘에 길게 나오는 그 정도, 제가 최근에 나왔던 리멘트 길게 나왔던 그 정도 크기고요. 10개 들었고요. 여기는 6개인가? 둘, 넷, 6개 들었거든요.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퀄리티가 얼마나 좋은지, 그리고 풀박스가 있을지, 또 풀셋 구성될지 안 된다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개봉 한번 해볼게요. 세븐일레븐에 짱구 피규어 있어요 라고 하니까 요즘에 키링이 유행하니까 오뚜기 그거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 그거 아니고 피규어인데요 하면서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아, 이거 안 팔릴 것 같아서 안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발주 넣어달라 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크기는 일반 리멘트사 피규어 크기 정도만 하고요. 요렇게 기본적으로 5개의 시크릿이 있나 봅니다. 진짜? <laughs> 이렇게 10개가 들었나 봐요. 이게 지금 완전 흔들흔들하고요. 이 안에 사탕까지 포함되어 있으면 피규어 크기가 어느 정도 될지 가늠이 안 되네요. 한번 개봉을 해봅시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요런 사탕 들었고요. 짱구. 이거는 지금 주먹밥 먹고 있니? 짱구 크기는 딱 그 가챠 크기, 그리고 리멘트 크기하고 또 비슷한 것 같아요. 리멘트 일반적으로 나왔는 크기, 짱구 가챠 크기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리멘트 회사에서 제작한 것 같은데요, 이거. <laughs> 완전 포장 방법이나 포장 박스나 그렇고요. 아유, 이 가느다란한 다리 보소. 여기다가 딱 끼우고, 여긴가? 요건 돗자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초코우유? 핫초코? 그냥 구멍 크게 만들어주면 안 돼? 그냥 일자 구멍 만들어주면 안 되니? 이렇게 끼워볼게요, 끝까지. <laughs> 반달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맞춰야 들어가네요. 요렇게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아우, 이제 두 번째야. 제일 앞에 두 개 뜯었는데 요 중복 나왔고요. 이렇게 두 번째. 설마 이것도 같은 거? 흔드니까 비슷한데. 다른 거네요. 요 두 번째 라인 순서대로 그대로 뜯고 있습니다. 요 짱구 아빠 나왔고요. 야, 뭐지? 두 개 나왔어. 설마 내가 두 개 나왔다는 거는 다른 사람한테 이게 안 나왔을 수도 있다는 얘긴가요? 요거는 억수로 빳빳하고 퀄리티 좋고 이런 건 아니고요. 열 가면은 좀 굽어질 것 같아요. 자, 크기도 가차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얼굴하고 손하고는 재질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손은 약간 좀 시끄럽네. 얼굴은 잘 뽑아냈습니다. 이걸 잘 맞춰야 되네. 설마 이렇게 맞지는 않겠지. <laughs> 자, 그 다음에 얘가 시크릿인가 봐요. 설마 한 박스에 시크릿은 다 터지겠지. 시크릿은 다 터지겠지. 지금 요 두 번째 여기에서 시크릿 터졌거든요. 요 순서대로 까고 있습니다, 지금. 얘는 그냥 여기에 끼우는 건가? 야, 숨어서 지켜보고 있네. 아이, 부러워 하면서. 어떡해. 얘 이름 뭐죠? 몰라. 발이 너무 가냘퍼. 부러질 것 같아. 어머, 숨어서 지켜보고 있어. 어떡해.
그리고 세 번째 왼쪽 요 까고 있어요. 아, 뭐야? 시크릿 두 개 나오는데? 자, 오른쪽 까고 있어요. 뭐야? 이 불안한데 이거? 이거는 무게가 많이 가벼워요. 이거는 흰둥이인 것 같아. 유리, 그 흰둥이. 아하. 아직 나에게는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 시크릿이 한 박스에 이렇게 많이 터지면 어떡해? 자, 우리 흰둥이 밥그릇짜리도 요렇게 딱 있어요. 아이고, 우리 흰둥이는 고기를 먹고 있네. 아이고, 얼굴에 그 파란색 흰칠을 해놨네. 아이, 귀여워. 흰둥이. 자, 요 맨 끝에 여기서 꺼냈는 거. 아, 또 흰둥이. 아, 이거 불안한데. 두 개 남았어요. 아, 다행이다. 엄마. 아, 잠깐, 이거 맞아 뜯어. 이거 무거운데, 이거 큰일 났네. 아씨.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이 구성이 왜 있다고요. <laughs> 아이고. 아, 그 참네. 짱아 안 나왔어요, 짱아. 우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짱아 어디서 구해. 이거 잘 안 맞네. 큰일 났네. 이렇게인가. 응. 엄마가 눈이 좀 영혼을 잃어버린 눈 같는 밑에를 너무 그 시기 너무 이쁘게 만들었는데, 짱구 엄마. 짱구 엄마 원래 이쁘지만. 자, 청바지 표현 딱 돼 있고요. 아이, 뭐지? 큰일 났네. 우리 짱아 어쩔.
야, 짱구 끼우고요. 어떡하지? <laughs> 여기에 짱아는 아직까지 안 태어난 걸로 하겠습니다. 그냥 짱구 혼자 태어났는 걸로 할게요. 짱아는 아직 태어나기 전입니다. 요 리멘트 크기하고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요 리멘트에 신형만 말고 짱구하고 흰둥이 보자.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laughs> 시크릿 세 개가 뭔. 참. 아휴. 지금 요게 리멘트에서 나온 퀄리티고요. 요거는 세븐일레븐에서 나왔는 짱구. 크기는 비슷하죠. 크기 비슷하고요. 전 오히려 이 리멘트 이게 본드 이거 회색 부분이 있고 여기 머리 부분 이런 거 감안하면 이것도 퀄리티 리멘트니까 당연히 좋겠지. 좋은데 이것도 잘 나온 것 같아요. 4,500원에. 4,500원에 잘 나온 것 같아요. 가차도 요즘에 좀 한정판 뽑으면 6,000원, 7,000원 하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10개 해가지고 지금 풀박스가 안 나오니까 문제네. 크기는 리멘트 비슷하고 가차도 비슷하다. 비슷한데 풀셋이 안 나온다. 이제 짱아를 구하러 다니든지 아니면은 이거 좀 해봐야 되겠네. 그 전에 짱구 짱아용으로 제가 이거하고 거의 자세나 비슷한 것 같은데? 요게 그 전에 짱구 짱아 나왔던 가차거든요. 가차인데 요거 짱구 엄마, 그러니까 이때보다 뭔가 수술하셨나? 엄마가? 요 가차는 아마 3,000원일걸요? 이렇게 크기. 그리고 여기에 이거를 꼽을 수 있나? 꼽히는가? 된다, 된다, 된다. 요렇게 딱 꼽아. 이거를 딱 해. 그리고 가차에 있는 짱아를 딱 넣으면 돼. 아, 풀셋! 아, 풀셋입니다. 일로 와보세요.
어이씨. 자, 요렇게, 요렇게, 짱아. 자, 짱아, 짱구 엄마가 아버지보다 얼굴이 더 크네. 짱구 얼굴 제일 크고. 그리고 흰둥이 시크릿. 지금 그 짱구 엄마가 두 개 나왔나? 그 시크릿 3개 나왔거든요. 3개 나오고 흰둥이 2개, 그리고 뭐지? 엄마 2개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짱 안 나오고. 하여튼 나중에 보고 풀셋을 만들려면 두 박스는 사가지고 풀셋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힘드네. 아니면은 가서 제일 가벼운 거를 뽑을 수밖에 없네요. 제일 가벼운 거 하면 흰둥이보다 짱아가 조금 더 무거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가벼운 거 한번 다시 뽑아서 풀셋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